안녕하세요. 집사 하도이입니다. 저도 드디어 길냥이 두 마리한테 간택받았네요. 고양이를 처음 길러봐서 아직 많이 서툰 초보 집사랍니다. 하지만 최선을 다해 예쁘게 사랑스럽게 키워보겠습니다. 아직 이름도 없는 아이들이지만 일단 우리 고양이들 귀여운 거 봐주세요. 우리 집에 온 첫날이에요. 이날은 저도 무서워서 박스 안에서 쉽게 못 꺼내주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이날 아가들이 많이 울었던 기억이. 둘째 날은 박스에서 나와 작은 방에서 놀게 해줘봤습니다. 아주 잘 놀죠? 자기네들끼리 꼬리잡기 놀이하면서 잘 놀더군요. 저한테 아직 낯가리면서도 자기 전에 애교 부리는 거 보면 개냥이일 가능성이 좀 보이지 않나요? 영상 마무리는 우리 치즈 자는 모습으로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우리 보러 와요, 이모 삼촌들.